그럼 아, 처음 오신 분들, 헬스 유튜버들 보니까 삼 대 운동을 하던데 아, 안 됩니다. 절대. 자, 누구나 헬스단나식입니다. 자, 오늘은 헬스장에 갔을 때 지켜야 될 뭐 에티켓이나 다양한 거에 있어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입장할 때. 헬스장에 처음에 입장을 하잖아요. 그럼 뭐부터 해야 됩니까?
인사요.
아, 정확합니다. 이 수건 피디님 몇 개 가져가십니까?
수건 한 장만 가져가야죠. 두 장 가져가요.
운동 몇 년 하셨어요?
이, 삼 년?
거봐! 이게 문제라니까! 자, 무조건 두 장을 가져가야 된다. 두 장. 기본이에요. 왜 두 장이느냐? 한 장은 샤워할 때, 한 장은 이제 운동할 때 써야 됩니다. 내 땀을 안 닦더라도 머신을 쓸 때 깔아두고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거 몰랐죠?
몰랐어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다니까? 또 헬스장 가면 해야 될 게 운동화는 꼭 챙기셔야 돼요. 또 헬스장마다 좀 다를 수가 있는데 보통의 헬스장은 가방에 신발을 들고 다니거나 라커룸에 신발을 두고 자기 운동화를 신고 하는 거예요. 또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 샤워를 하고 운동을 해야 되나요? 그냥 운동해야 되나요? 하신 분들 많은데 저는 사실 그냥 합니다.
대표님 아침에 안 씻고 오시잖아요.
아니, 세면은 하죠. 아, 그 기본적인 세면은 다. 요거는 한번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도 요거는 좀 애매하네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하나 더 있습니다. 헬스장 왔을 때 물통을 챙기셔야 돼요. 물통. 내가 만약에 이걸 오늘 이 운동을 해. 근데 물을 마시러 가야 되잖아요. 물통을 안 갖고 왔어. 그럼 정말 퍼. 그동안 그 머신을 뺏겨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물통을 항상 챙기고 다니고, 또 보통 락커키를 줘요. 그 락커키를 막 여기 손목이나 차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물통에 끼우는 게 좀 깐지도 나고. 그 지기티비 보니까 맨날 그 헬스장에서 이제 벗던데 조금만 운동 좀 해야겠다. 웬만하면 <laughs> 상탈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거 스튜디오고, 또 보통 아, 왜 벗고 운동을 하는 분이 계시는데 이제 근육의 움직임을 또 보면서 운동하면 되게 좋아요. 그러신 분들은 끈낫이 있어요. 완전 거의 벗은 것 마냥 여기까지 파져 있는 낫이 있거든요. 민소매 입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헬스장 가면 진짜 머신 엄청 많잖아요. 그러면은 처음 오신 분들은 뭐 해야 될지 몰라. 아씨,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런닝이나 일단 타야겠다. 눈치 보다가 초반에 열을 내주는 건 당연히 좋습니다. 좋은데 여기에 올라타는 순간 진짜 이것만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들어왔을 때는 스트레칭을 하는 게 좋다. 대부분 이런 스트레칭 존이 좀 있을 거예요, 헬스장에. 이제 일반인분들 시간이 제한적이기 때문에 아무띠가 알려준 건데 덤벨을 이렇게 잡고 이 상태로 내려가요. 그 상태로 이렇게 고관절만 좀 풀어줘도 훨씬 좋아요. 안 하는 것보단. 좀 더 나가서는 한 요런 스트레칭? 하체 운동할 때 어깨 스트레칭 같은 경우는 이게 몸 풀어주는 거 있겠죠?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요걸 좀 많이 해줘요. 아, 이거 진짜 좋아요.
이게 진짜 웃겨 보일 수가 있는데 저는 이걸 많이 하거든요. 이렇게.
이건 진짜 어깨 잘 풀려요. 또 그러신 분들이 진짜 많아요. 헬스장 가면 남의 눈치가 진짜 많이 보인다. 관심 없기 때문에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되고, 만약에 저 사람이 자꾸 날 쳐다보는 것 같다. 아, 저 사람 언제 끝나지? 그거예요. 너무 남의 눈치를 보지 마시고 자신감 있게 그냥 거울 보면서 스트레칭까지 짧고 굵게 했어. 그럼 아, 처음 오신 분들 헬스 유튜버들 보니까 삼 대 운동을 하던데 아 안 됩니다. 절대 다칠 수가 있어요. 진짜 헬스장을 처음 왔다 하시는 분들은 원판을 껴서 뭔가 운동하는 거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꽂아서 할 수 있는 이런 머신을 위주로 많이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되게 편해요. 하체 같은 경우는 요 두 머신이 진짜 좀 대표적이죠. 레그 익스텐션, 초급자분들이 좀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자면 앞에 누워서 할 수 있는 뒤로 하는 레그 컬, 요거는 뒤에 스쿼트 맨몸으로 좀 많이 해주시면 처음에 좋고요. 레그 프레스라고 이렇게 미는 것도 있잖아요. 그것도 보통 이걸 꽂은 걸로 많이 되어 있는 데가 있거든요. 그 정도 처음에 좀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장비가 많이 이제 뭐 궁금하실 텐데 이런 머신류는 장비가 크게 상관은 없다고 보거든요. 근데 당연히 머신류의 운동도 스트랩 필요합니다. 근데 초급자분들부터 껴야 되냐? 끼시는 습관이 좋다고 봐요. 전완근 키우겠다고 스트랩 안 쓰시는 분들인데 그러지 마시고 이 손목 보호대는 초급자분도 하셔야 되고 벨트도 초급자분들 하시는 게 좋아요. 스트랩 그 세 가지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 봐요. 근데 뭐 팔꿈치 보호대, 뭐 무릎 보호대, 스쿼트 빈 빠는데 갑자기 요거를 차고 하는 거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다. 또 세팅을 어떻게 될지 되게 궁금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당겨서 내 몸에 맞춰야 돼요. 뒤에 의자도 이렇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제 자세를 좀 잡고 하시는 게 좋은데, 레그 익스텐션 같은 경우는 무릎이 너무 이렇게 나오지 않게, 이 발은 발목 잘 걸쳐 있게, 너무 위로 올라오지도 않고 너무 내려가지도 않고, 그리고 발끝만 세워서 차시면 돼요. 발끝만 세워서. 그리고 보통 여기 이쪽을 많이 생각하시는데 이쪽보다는 위쪽을, 무릎을 먼저 핀다는 생각보다는 여기에 힘을 준다는 생각으로 밀면 좋, 좋거든요. 아무튼 초급자분들은 이런 위주로 많이 하는 게 좋다. 또 조심해야 될 거, 이런 것도 위험하고 이런 것도 위험해. 뭐가 위험하느냐, 당겼어, 놨어, 이게 진짜 위험해요. 항상 끝까지 운동을 하고 다 했어. 그러면 천천히 천천히 놔주는 거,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내려갔어, 다 했어. 여기서 끝까지 잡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사소한 진짜 위험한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헬스장에서 사이드 lateral 하잖아. 근데 하다가 누워서 이게 꽉 낄 때가 있어요. 아 진짜로!
에이, 경험담입니까?
진짜 싫어합니다.
이거 경험 있으신 분들 댓글 남겨주세요. 진짜로.
요런 거 같은 경우도 이게 문제예요. 항상 운동을 끝나고 원판을 빼고 가셔야 돼요, 다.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성분들이나 어르신들, 학생들 다니시잖아. 근데 갑자기 이거 이십 킬로그램를 드는 게 운동 많이 한 사람 쉽겠지. 근데 이게 생각보다 진짜 무겁거든요. 그 다음 분한테 피해를 주기 때문에 요건 진짜 헬스장에서 꼭 지켜야 될 에티켓입니다. 요거는 항상 꼭꼭꼭 지켜줘야 돼요. 제일 헬스장에서 많이 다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머신 같은 경우는 괜찮거든요. 근데 이런 프리 웨이트를 했을 때는 한쪽만 다 뺀 거야. 그러다가 이게 확 되는 경우 있으셨죠?
있죠. 있죠. 무조건 이거 무조건 있어요. 그래서 과학적으로 아시죠 여러분들? 한쪽으로 무게가 쏠리게 되면 이 바가 들립니다. 그냥 안전하게 이십 킬로그램로 생각하세요. 귀찮더라도 한쪽 뺐으면 다른 한쪽 가서 또 빼주고 정리해주는 게 안전하게 또 할 수 있는 방법이긴 합니다. 초급자분들 그런 생각할 거야. 아, 운동을 하면 이거를 내가 몇 분까지 써도 될까? 운동을 하는 거는 다른 사람들은 다 뭐라 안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쉬는 시간. 운동하는 것까지 좋았어. 근데 핸드폰을 계속 보고 있는 거야, 핸드폰을. 쉬는 시간이 저는 개인적으로 이 분이 넘어가면 좀 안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거마저 좀 지켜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헬스장에서 마음에 드는 이성을 발견했을 때.
아, 마음에 드는 이성을 발견했다. 또 제 전문 아니겠습니까? 저 유부남 아이 둘이기 때문에 좀 근처에서 운동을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을. 저 해본 적은 없어요, 사실. 또 운동 끝나면 또 뭐 합니까? 우리 프로틴 타 드시잖아요. 프로틴은 닥터유 프로틴이죠. 운동 끝나고 이제 프로틴 타 드시잖아요. 꼭 지켜줘야 되는 게, 먹고 이제 헹구잖아. 헹궜을 때 다시 그 정수기에 버린다. 큰일 납니다. 냄새가 항상 드시고 헹굴 거면 다시 입으로. 그리고 항상 드신 거는 꼭 그날 바로 개봉해서 씻으세요. 하루 묵혀놨어, 가방에. 아, 다음날 이거를 열었어. 으악! 이제 이런 거 없으면 알티디로 나오잖아요, 편의점에서. 거의 원 플러스 원이니까 이제 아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 하나 딱 드리고, 어, 이거 아까 운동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서 하나 드리고. 아, 그리고 마지막! 헬스장 선택! 머신 많은 데로 가야 되냐 아니면 좀 싼 데로 가야 되냐 막 그런 게 많잖아요. 가장 가까운 데로 가십시오. 운동이 힘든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헬스장 가기까지가 힘듭니다. 처음부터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제일 가까운 헬스장에 등록하셔서 꾸준히 다니는 습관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거 좋았죠? 이거 아까 프로틴 한 잔 딱 하면서.
어떤 거요? 아, 근데 헬스장 안 다녀보신 거.
어?
헬스장 안 다녀보신
아니야. 그 근데 그거 스킬 좋았지?
거. 맞아요.
운동하고 있을 때 좀 근처에서 항상 맴도는 거.
근데 말을 걸어야 돼.
눈인사.
말을 걸어야 돼.
아니, 눈인사 한번 하면서 바로 말 걸면 안 된다고.
아, 눈인사하면 변태 취급받아요.
아, 눈인사야. 진짜. 야, 그 기본, 이게 진짜 기본이야.
맨,
안녕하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나는 모든 사람한테 인사한다. 약간 그런 의미 있잖아. 안녕하세요 하고 하다가 안녕하세요. 이런 거. 이렇게 하면서 딱 인사를 눈인사 있고, 이제 이제 또 가끔씩 이제 운동하고 있으면 뭐 못할 것 같으면 이제 좀 가서 좀 이렇게 뭔가 위험한 행동 있어. 어, 이거 잠시만, 잠시만. 이 정도? 아니면 이렇게 프로틴 한 잔?
아, 결혼을 너무 빨리 하셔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